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ALDI에서 장을 봤어요. 지금 치즈랑 코카콜라 이런 거는 다 냉장고에 넣어놨고, 저는 이 앞쪽에 레베가 가장 가까워가지고 레베밖에 몰랐거든요. 레베만 그래서 이용을 항상 했는데 며칠 전에 독일 친구가 ALDI가 짱이라는 거예요. ALDI가 최고래요. <laughs> 그래서 ALDI가 더 싸다고 하는데 더 싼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세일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빨간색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거? 그런 거는 꽤 보였던 것 같아요. 오늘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걸 사봤어요. 그래서 제가 독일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이거 몬테스낵. 요 안에 헤이즐넛 크림이랑 우유 크림이 잔뜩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번 한 입 물으면 진짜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요거 추천드리고, 그리고 하누타. 요것도 맛있어요. 이게 누텔라, 웨하스 안에 누텔라가 들어있는 과자인데 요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 이것도 여기서 유명해요. 요거. 그리고 요거는 사실 독일 제품은 아니거든요. 요거는 프랑스 제품이에요. 프랑스 과자인데 프랑스에서 되게 유명해요. 엄마가 만든 과자라는 뜻의 이름인데 이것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킨더본스 이것도 맛있는데 요 초콜릿 코팅된 안에 우유 크림이랑 땅콩인가 이게? 견과류 같은 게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독일이나 유럽에 오면 다크 초콜릿 말고 밀크 초콜릿 드셔야 돼요. 얘가 유럽 쪽이 독일의 초콜릿이 유명한 이유가 유제품이랑 우유 이런 게 발달돼서 밀크 초콜릿이 되게 유명한데 여기 오면 독일은 Milka죠, Milka. 저는 Milka 중에서 이 Daim 맛을 제일 좋아해요. 다임이라고 해서 이 안에 데임이라는 캐러멜 같은 게 씹히는 약간 단짠단짠한 맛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데임을 주로 항상 삽니다.
얘는 오늘 처음 사봤어요. 얘는 무슨 맛이지? 얘는 그냥 카라멜이에요. 그냥 부드러운 카라멜이 얘 안에 액체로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 얘는 Daim이라고 해서 딱딱한 어떤 캐러멜, 짭짤한 카라멜 조각 같은 게 안에서 씹히는, Daim이 씹히는 Milka입니다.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저는. 그리고 이 제품도 추천드려요. 요것도 누텔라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약간 페레로 로쉐 회사 계열에서 나온 초콜릿 같은데 얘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하면 요거 유명하죠. 트로피. 얘도 사실은 여기 와서 거의 안 먹었거든요. 오늘 얘를 제가 산 건 처음이에요. 얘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밀크 샀어요, 밀크. 그래서 ALDI를 한번 털어와봤습니다. 이 컵 되게 귀엽죠? 얘네만 먹으면 목이 맥히니까 우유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뭐부터 먹을까? 뭐부터 먹을까? 일단 처음에 소개드렸던 이 몬테스낵부터 먹어볼게요. 이건 제가 한국에서도 편의점에서 본 것 같거든요. 편의점에 흔하게 팔던 과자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오, 역시 진짜 꽉 차 있어요, 헤이즐넛 크림이. 그 다음 뭐 먹어볼까요? 이 프랑스 과자를 먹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저기 레베 자체에서 나오는 어떤 버터 쿠키를 산 적이 있는데 그거는 딱 열었더니 뭉탱이로 그냥 하나로 이렇게 딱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부담스럽게. 그거 한 번에 다 못 먹잖아요. 그래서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버터 향이 굉장히 강해요. 버터 향이 되게 강하고 저번에 저 레베에서 자체에서 나오는 그 버터링 과자보다 이게 더 버터가 되게 진해요. 다음에 이거 먹어볼게요. 하누타. 전 이거 지금 충분히 아는 맛이에요. 충분히 아는 맛. 너무 자주 먹어서. 아는 맛. 알지만 굉장히 먹을 때마다 맛있는 맛. 안에 헤이즐넛이 들어있어서 더 씹는 맛이 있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먹어볼까요? 요거? 이 안에 단면은 보여드릴 수 없겠지만 요렇게 약간 헤이즐넛? 헤이즐넛이라고 해야 되나? 밀크 초콜릿이랑 헤이즐넛 섞인 그런 크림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정말 부드러운 헤이즐넛 크림이랑 화이트 초콜릿의 조화. 정말 맛있어요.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거를 먹어본 지 정말 오래돼서 이 맛을 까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궁금한데 한번 열어볼까요? 오! 타라! 아, 이게 두 개 들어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슉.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게 감싸고 있는 게 캐러멜 같아요.
얘도 안에 헤이즐넛이 통으로 들어있네요. 굉장히 깊은 초콜릿의 맛은 아니에요. 그럼 요거 먹어볼게요. 쇼코본스, 쇼코본스. 요거는 킨더 초콜릿에서 나온 건가 봐요. 진짜 맛있다. 오늘 처음 사본 캐러멜 Milka. 그러고 보니까 캐러멜이 되게 많네요. 이거 Daim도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캐러멜이고, 얘도 캐러멜 초콜릿이고, 얘도 캐러멜이네요. 이렇게 생겼네요. Oh my god. 저 지금 터뜨렸어요. 캐러멜 안에 있는 거 터뜨렸어. 너무 달아요. 얘는 자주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달아. 얘는 등산 가거나 운동할 때 진짜 당 떨어질 때 딱 한 조각씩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당 떨어질 때. 너무 달아요. 전 역시 Daim이 좋습니다. 아는 맛. 아는 맛이지만 계속 찾게 되는 맛. 이렇게 오늘 사온 것들 한번 먹어봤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은 이 제품, 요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 추천드리는 건 Milka Daim. 요거는 제 취향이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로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 제 취향이 Daim을 좋아하는 취향이기 때문에 이건 개인 취향입니다. 개인 취향이고, 그 다음에 하누타. 얘는 진짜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그리고 얘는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기대를 안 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킨더 쇼코본스 추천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요 몬테 스낵 추천드리고, 요것도 가끔 되게 진한 버터 과자 이런 거 땡길 때 먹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캐러멜을 좋아하신다 하면 이 Milka 캐러멜이랑 이 캐러멜 초콜릿 트로피 try 해보세요. 아우, 달아. 지금 입안이 너무 달아요.